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정말 weirdest, 정말 특이한 직업은 Hello everybody, this is 권주현, 권아나콘다의 권 아나콘다입니다. 방금 자다 일어났어요. 너무 방송 끝나고 오늘이 뭐야 십구 도야, 십구 도 낮에. 그래서 만 원짜리 코스 요리 중식을 먹고 너무 졸려가지고 지금 귤을 먹고 잤어요. 그리고 심지어 에어컨도 틀었어. 그러다가 갑자기 세상에는 참 많은 직업이 있겠구나라는, 이거 뭐야, 뭐, 뭐 났어 여기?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비닐 잠바 입고 왔어. 비닐이야, 이거 가죽 아니야. 가짜 가죽이야. 진짜 가죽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생각을 했어. 내가 나도 참 많은 직업을 갖고 있다. 근데 이 세상에는 정말 weirdest job in the world, 정말 특이하고 독특한 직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 몇 개만 정말 특이한 직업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핀란드의 professional sleeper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professional sleeper, 전문 잠자는 사람이야. 나야. 나도 방금 잤어. 전문적으로 잤어. 고등학교 때도 전문적으로 잤어. 이렇게 엎드려서 여기 자국 다 남을 정도로 전문적으로 잤어. 핀란드에 있는 이 직업은 professional sleeper는 호텔마다 돌아다니면서 어떤 침대가 편한지를 평가하는 직업이야. 그래서 호텔을 돌아다니면서 호텔의 그 침대가 얼마나 편한지에 대해서 매일 밤을 다른 호텔에 지내면서 그에 대한 리뷰를 쓰는 직업이 professional sleeper 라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직업이네. 그쵸? 계속 거기서 자고 계속 자면 되잖아. 나도 하고 싶어, 핀란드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국에 있는 이색 직업이에요. Drying Paint Watcher. Drying, 마르는 거, 페인트, 페인트질 하는 것을 watcher, 보는 사람. 말 그대로 페인트가 마르는 것을 보는 사람이야. 그런 직업이 영국에 in the United Kingdom 있다고 합니다. 영국에 진짜 이 직업이 있는데 이 남성분은 페인트질을 하고 몇 시간 지나야지만 마르고 색깔이 어떻게 변하고 텍스처, 질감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직업이 있어. 어, 대단하지. 계속 보고 있어야 돼. 중간 핸드폰 보면 안 되겠죠? 화장, 화장실 갔다 와도 되겠지만 하여튼 계속 페인트가 얼마나 그, 그 시기 하는지를 보는 거야. 어, 개나리 있어. 개나리, 개. Drying paint watcher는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나는 페인트질을 못해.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걸 계속 마르는 거를 계속 봐야 되는 거는 나는 못할 것 같아. 그리고 또 다른 이색 직업이 있습니다. Dog food taster라는 또 다른 재밌는 직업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dog food. 강쥐 음식을 taster, taste, 맛보는 사람을 말합니다. Dog food가 강아지 음식이 출판되기 전에 맛이 어떻고 질감이 어떻고 어떤지 뭐 tins에 들은 거 있잖아. 그 뭐지? 깡통에 들은 거, 그다음에 bone, 그 뼈다귀, 그리고 비스켓 이런 강아지 제품 모든 것들을 다 사람이 먹는 거야. 사람이 먹어서 개들이 어떤 입장을 가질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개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그게 왜 하냐면 다른 강아지 밥을 판매하는 회사들과 경쟁하기 위해서 양옆에 다 강아지 개밥을 먹는 taster, taster들이 다 줄줄이 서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터널을 들어가기 때문에 옛날에 하두리, 하두리 아시나? 눈밖에 코도 안 보이고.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정말 weirdest, 정말 특이한 직업은 scuba diving pizza delivery man. Scuba diving pizza delivery man. 말 그대로 피자 delivery 아저씨가 스쿠버 다이빙을 하는 거야. 진짜 대박이야. 해녀 언니가 할 수도 있는 직업이야. 플로리다에 있는 어떤 호텔은 underwater 호텔이래. Underwater. 물 밑에 있는 호텔이어서 피자를 delivery를 받기 위해서는 진짜 특별한 케이스에 담아서 스쿠버 다이빙으로 해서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Wow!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저 스쿠버 다이빙을 해봤어요. 팔라우라는 나라에서 스쿠버 다이빙 해봤는데 진짜 진짜 아주 사람이 역행. 팔라우에서 스쿠버 다이빙 했을 때 옆에 상어들도 있었어요. 정말 예쁜 거북이들도 같이 수영하고 상어도 같이 수영하고 너무 환상적인 섬이에요, 팔라우는. 팔라우는 신들의 궁전이라고 하죠. 진짜 너무너무 예쁜 어, 섬인데 여러분도 기회 되면 갔다 오세요. 근데 후딱 갔다 와. 진짜 너무너무 아름다운. 근데 내가 팔라우 갔다 오고 나서 우리나라에 인스타가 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부터 유행을 했는데 나는 early adopter가 아니어서 late adopter여서 우리나라에 갑자기 인스타가 유행을 해서 여기 팔라우를 한대. 그래서 팔라우? 나 좀 팔라우 해줘 라고 친구한테 얘기했는데 음, 친구가 날 개무시했죠. Follow더라고, follow. Anyhow, 첫 번째 진짜 weirdest job in the world is scuba diving pizza delivery man이 첫 번째로 차지했습니다. 사실 이 순위는 생각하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어요. 뭐 professional sleeper, 이게 정말 attractive하게 생각할 수 있죠, 그쵸? 그리고 dog food taster, 이것도 정말 정말 이걸 정말 매력적인 직업. 난 개 입장이 되고 싶어. 나도 언젠간 개가 되고 싶다. Drying paint watcher. Drying paint, 페인트가 dry 하는 걸 보는 사람. 나는 그 지겨워서 난 못할 것 같아. 근데 마지막에 있는 scuba diving pizza delivery man, 저는 할 수 있어. 저, 제가 만약에 없어진다면 저는 플로리다 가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계시면 돼요. 근데 결국에는 professional sleeper.